좀 괜찮았나요? 날씨와 잘 어울렸죠? 네, 이 노래 듣고 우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비가 오면 티가 안 나니까 네, 다 우셨습니까? 네, 저도 엄마를 하도 찾아가지고 목이 메는데 물 한 모금 해도 되겠습니까? 고맙습니다. 네, 농담이고 물 혹시 네, 고맙습니다. 네, 의령에 왔으니까 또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저의 거진 인생 동반자와 집사람들인데 후니애니 분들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혹시 부채를 받거나 팬카페 가입을 했거나 뭐 선물 받으신 분들 있어요? 팬카페 가입하신 분 새로? 네, 우리 혜성씨 팬카페, 마이진씨 팬카페, 제 팬카페 가입하신 분들 있어요? 네, 저희가 공식적으로 맞춘 게 가입비는 없어요. 탈퇴비가 2천만 원이라 탈퇴 못 하십니다. 아시겠죠? 만약에 세 군데 다 가입하셨으면은 막 여러 군데 놀러 가시면 돼요. 아시겠죠? 네, <laughs> 고맙습니다.